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아우, 깨소금까지 뿌리면 뭐 딱이죠, 뭐.
자, 오케이. To eat. Factory.
드시죠.
네.
원래 저희는 만든 사람이 처음으로 먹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맛이 없더라도 좀, 예, 잘 부탁합니다. 예.
제인?
아니 근데 진짜 맛있다고 해주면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
네, 기분 좋죠.
네.
점수 따고. 어우, 본인 뭐, 기분 좋게, 예. 맛있게 드시는데.
얼마나 가시방석일까?
Is it like in Korea?
Yeah.
맛있을 것 같아. 예. 나쁘지 않아. 예.
보통 끄덕은 맛있다는 표현인데.
어때요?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Very nice.
Very nice.
Oh, very nice.
진짜?
진짜 맛있어요. 네.
아, 진짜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더글라스의 표정이 궁금하다.
떨려.
더글라스 반응이 좀 궁금한데, 더글라스.
네, 다른 사람 맛있다 했는데.
맛있네요.
네?
네, 맛있어요. 맛있네요.
네?
네, 맛있어요.
아, 저 친구는 저런 식이에요. 뭐 저 친구가 와 맛있어 이러지 않아요.
아니, 저러면 진짜 맛있는 거 아니야?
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 것 같은데 저거?
정성이 들어가는데.
정성이 들어가 있다. 예.
와.
입꼬리가 계속 올라가.
너무 기쁘다.
아니 진짜 너무나 맛있게 먹더라고요. 진짜 너무나 맛있게 먹고.
얘네들
근데 이게 진짜 맛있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얘네들 정직해서 맛없으면 그냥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네.
맛없으면 밖에 샌드위치 사오라 했어요.
냉정하더라고. 저
밖에 나가서 샌드위치
냉정하다.
그러네 진짜로.
밥이 맛있고.
먹어야겠다.
네.
와.
웬일이니. 아이고 참.
셰프님 근데 맛이 없으면 실제로 많이 안 드세요.
아, 그래요?
그러실 것 같아요.
숟가락 먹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느끼신 거죠?
크게 웃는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아무튼 이렇게 진짜 저기 맛있게 먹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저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 오늘 한 그릇도 저 안 드실 줄 알았는데, 아유, 근데.
근데 솔직히 다른 사람이 좀 다 맛있어. 난 내가 만든 게 제일
안 해도 될 말을 뭐 또.
저 사람 성격이에요. 저 사람 캐릭터야. 예. 저러면 더글라스가 아니죠. 예. <laughs> 저 사람 성격이야.
그릇 먹어놓고 괜히 좀 민망하니까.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왜요?
네? 그럼 왜 그러세요? 그냥 맛있게 드시면 되지, 그게. 아, 좀 약간 좀 뭔가 좀 약간 좀, 아니, 좀 인생이. 아, 죄송합니다.
집 요리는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이제 집에서 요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프로페셔널 주방에 들어오면은 아예 완전 다르거든요. 저도 집에서 요리하면 저는 요리 못해요.
아하.
맛있었어요. 예.